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다육줌마입니다. 불금이 맞습니다. 왜냐고요? 불볕더위예요. 불볕더위의 금요일 불금. 네, 좋습니다. 불금, 불볕더위든 우리는 이 아이들과 또 잠깐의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EM을 살짝살짝 이렇게 쭉 분사로 분무기로 뿌렸거든요. 가끔 네, EM도 저는 전체적으로 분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건강관리 이렇게 하는 거죠. 나름 뭐 이런 방법도 해보고 저런 방법도 해보고, 예, 근데 EM을 이렇게 쭉 분사를 했더니 얘네들이 이런 이슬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이거 보세요. 네. 살짝 살짝 한 번씩만 해줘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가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오늘 원종 복랑금이라는 애를 또 이렇게 제가 출연을 이렇게 시켰는데요. 너무 예뻐요. 제가 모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제 이 아이를 갖다 모주로 한 게 아니라요. 그 중에 아이들을 네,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모주를 중에서 아이들을 선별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울복랑 되게 보시면은 오래된 아주 묵둥이입니다. 예, 묵둥이. 이렇게 묵둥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아가는 잎장이 떨어진 곳에서 다시 이렇게 나오니까요. 가지고 계신 아이들 중에서도 혹여 잎장이 떨어져도 걱정하지 마시고 또 기다리면 이 아이들이 어느 순간에 또 아가야들을 그 떨어진 자리에 이렇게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방울복랑 금이나 원종 방울복랑이나 이런 애들, 복랑이 이 과에 속한 아이들은 기다리시면 돼요. 잎장이 떨어지면 기다리시면은 그 떨어진 곳에서 잎장이 다시 생성이 됩니다. 원종 방울복랑금이요. 오늘 특가로 여러분께 6만원에 모셔드려요. 6만원에 모셔드리는데 이 층을 한번 제가 재드려 볼게요. 15cm. 예. 예, 15cm 이렇게 보세요. 예, 15cm. 층이 15cm. 이게 되게 아주 몇 년 묵은 아이입니다. 아주 이렇게 조그만 아이서부터 키워서 이렇게 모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니까 얼마나 오래 기간이 갔겠어요. 되게 오래된 아이. 예, 6만원 특가 6만원. 예, 이렇게 묵은 아이입니다. 모두 다.
되게 가격대가 착하다라는 거는 꼭 우리 구독자님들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묵은 아이를 보내드리니까 예, 꼭 이런 아이들은 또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원종 복랑금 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레이첼이요. 이렇게 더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예, 얼굴이 아니 로제트 색감이 예, yellow yellow yellow로 이렇게 아주 더 멋스럽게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이 아이도 되게 묵은 아이입니다. 예, 이렇게 묵은 아이. 예, 저는 이런 하엽을 또 제거해서 보내드리지는 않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오시는 분들이 그래요. 이 하엽 정리가 되게 쾌감을 느낀다 그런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그 하엽을 싹 정리를 해주면 너무너무 깔끔하잖아요. 그 깔끔함이 아주 속이 후련함도 느낀대요. 그래서 하엽 정리는 <laughs> 여러분 몫으로 제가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레이첼 하나에 10,000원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14cm, 15cm가 나오고요. 그 중에 여기 하나는 철학 하나가 끼어 있네요. 다른 아이들은 쌩얼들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레이첼 10,000원. 그 다음에 오비포롬. 자, 오비포롬이 문스톤하고 좀 비슷하죠. 예. 여기 보세요. 이렇게 묵은 둥이입니다. 아주. 예, 이런 아이, 예, 얼굴도 이렇게 많아요. 군생을, 예, 6두군생, 7두군생 뭐 이렇게 예, 이루고 있는 묵은둥이 오비포롬 16,000원입니다. 예, 16,000원. 되게 오래 묵은 아이 오비포롬 16,000원. 자, 이런 아이들은 지금 올해 그 여름에는 분갈이 하지 마시고, 예, 가을쯤에 예, 분갈이 하실 때 이 흙 다 털어내시고 여러분께서 갖고 계시는 좋은 그 다육이 그 화분 있잖아요. 아니 그 용토 있잖아요. 예, 그런 좋은 용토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새뿌리도 잘 활착을 하면서 더 멋진 수형으로 또 이렇게 아가야들을 또 이렇게 생성, 여기 보세요. 조그만 아가야 여기 이렇게 있죠. 저런 아가야들을 또 다시 생성, 저거는 잎장이 떨어져서 하나의 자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보니까 저런 아가야들이 더 이렇게 생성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 다육이 전용 용토로다가 가을에, 예, 여름에 고수님들은 다 여름에도 하셔도 무방하긴 하나 또 안전하게, 예, 혹여 또 불안한 마음이 있으시다 하는 분들은 가을에 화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도 올려드립니다. 자, 앞에 예, 사막의 별이 있어요.
예, 이게 프릴감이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되게 단단해요. 입장이 되게 단단합니다. 이게 흘렁흘렁 뭐 이렇게 흐물흐물하질 않아요. 되게 단단한 입장을, 예, 그런 성질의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릴감 있게, 예, 군생, 자연군생인데요. 예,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제가 볼 때도 이런 아이를 4두, 5두, 뭐 3두 이렇습니다. 3, 4, 5두 이렇게 나오네요. 보니까 3두, 예, 여기는 보면 4, 5두고요. 여기도 5두고 여기는 4두입니다. 그러니까 3, 4, 5두. 예, 말씀하세요. 있는 거 한해서는 제가 늘, 예, 편리를 봐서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먼저 순서대로, 예, 입금 순서대로는 항상 모든 것들이, 예, 저는 선별로, 예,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3두, 4두, 저는 또 혹은 5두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있는 거 한해서는 제가 다 해드려요. 사막의 별 12,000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화사해요. 정말 붉은 답습니다. 얼마나 붉게 물들었는지요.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가요, 발렌티나라는 아이예요. 얼마나 이 여름에도 이 색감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라면은 뭐 가을이나 이럴 때는 더 붉어질 것 같아요. 굉장히 붉은 아이, 예, 아주 멋스러운 아이, 예, 발렌티나 이 아이 보시면은 한 10cm, 예, 10.5cm, 10cm, 10.5cm 이렇게 나온 아이들인데요. 4만원입니다. 발렌티나. 예, 4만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또 보시면은 이 아이들 지금 소개 올린 아이들 외에 이런, 예, 포토는 조그만 포토나 나이는 되게 많이 먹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신품종을 개발하는 우리, 예, 이웃 대표님의 그 도움을 받아서 제가 이런 아이들을, 예, 키워서 여러분께 소개를 올려드려요. 예, 그분은 육종을 하시고 교배도 하시고 이런 걸 다 많이 하시는 분인데, 예, 그렇게 해서 교배하는 걸 받아서 키워서 이제 드디어 여름이 돼서 여러분께 소개를 올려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요. 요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연수는 많이 된 묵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소개를 올려드릴 터이니까 차근차근히 한번 같이, 예, 감상을 해 보시자고요. 이거는 뉴 앤디라는 아이예요. 뉴 앤디. 자, 이거는 뭘로 해서 교배해서 나온 아이인지 저는 잘 모르겠으나 뉴 앤디라는 아이로, 예, 이렇게 얼굴이 세 개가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그러나 얘가 철화는 아닙니다. 쌩얼일 세 개가 같이 쪼르륵 연결이 이렇게 됐어요. 되게 특이한 아이의 뉴 앤디. 네, 2만원입니다. 뉴 앤디. 자, 그러면 사이즈, 보통 그 사이즈가 한 10cm 내외가 다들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금 좀 보여드리고, 얘는 예, 8cm가 나오는 아이예요. 얘는 8cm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 아이, 예, 이것도 9cm고요. 또 어떤 아이 10cm고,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되게 달달달 달궈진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단단하게 눌러도 정말로 움직임 하나가 별로 없어요. 그럴 정도로 달궈진 아이입니다. 뉴 앤디 2만원. 그 다음에 핑크딥스 여러분 다 아시죠? 처음에 생을 금 아닌 핑크딥스도 되게 몇 년 전에 그 나온 아이들이 너무너무 가격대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 중에서 금이 나왔어요. 예, 금이 나온 아이 잘 키웠다가 여러분께 이제서야 선을 보여드립니다. 예, 금 아이, 핑크딥스 금 하나 이 아이들요 3만원. 이게 보세요. 금이 너무 고르게 잘 들었습니다. 보시면은 3만원. 네. 자, 이 아이 9cm 나온 아이입니다. 3만원인데 아주 예, 오래 지금 바짝 해서 큰 아이가 아니고요. 오랫동안 달궈져서 예, 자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런 거는 꼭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laughs> 좋겠고, 그래서 건강한 아이로 여러분께 소개를 올려드리니까요. 예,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있고. 자, 왼쪽에서부터 1, 2, 3, 4로 정하겠습니다. 네, 맨 제가 들어 보였던 거가 1번, 그 다음에 2번, 이게 3번, 4번. 자, 전체적으로 4개를 같이, 예, 같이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두 개 두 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1, 2번 2개, 또 3, 4번 2개. 나는 좀 더 붉은 톤에 가까운 아이가 좋다. 아, 나는 좀 더 그린 톤에 가까운 아이도 참 좋더라. 저거는 돌멩이가 어떻게 하나 살짝 올라가 있네요. 자, 잠시만요. 아이고. 예, 깨끗하죠? 예, 예, 어떤 자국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예, 돌멩이 마사토 조그마한 아이가 올라가 있었어요. 소림 마사토가. 예. 4번 애가 소림 마사토가 올라가 있었던 아이입니다. 야, 너무 멋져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 영상으로 온전하게 다 보여드리는지는 모르겠으나 너무 예, 금이 잘 들은 아이들입니다. 예, 정말로 얘네들은 아주 <laughs> 아까운 아이들, 예, 그 멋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니까요. 이 금이 그렇게 많이 이런 핑크딥스나 이런 거에서 나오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잘 한번 이 아이들도 추천해 드리니까요. 품어보셔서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누스 금이라는 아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되게 핑크. 자, 그 다음 잎장은 골드빛이 해서 형광빛 그이 이렇게 비추듯이 그런 색감이에요. 예, 이거가 네, 이거 이누스 금이에요. 이누스 금. 네, 이 아이도 3만원이고요. 그 옆에 아이, 예, 조금 살짝 적어요. 예, 이누스 금 2만원. 예, 왼쪽에 건 3만원, 예, 오른쪽 건 2만원, 이누스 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금, 예, 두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잎장은 예, 스크래치가 난 건데요. 괜찮아요. 전혀 괜찮습니다. 혹여 이 아이를 예, 번식을 하고 싶으면 이 잎장을 예, 스크래치 난 이 잎장을 정말 생장점이 끊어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예, 떼어서 이 아이 예, 또 번식을 그 잎꽂이 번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그 여기도 있어요. 맨 끝에가 예, 이쪽도 스크래치가 나 있는데 예, 그런 아이들은 그렇게 잎장 번식으로 한번 해보셔요. 그래서 로마 금도 이 아이 3만원입니다. 두 아이 있고요. 자, 그냥 그린폴라 금이라는 아이예요. 여기는. 자, 보여드릴게요. 자, 금이 어디 있냐? 이 자체가 얘는 금이랍니다. 이게 예. 그린폴라 금. 자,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생긴 아이. 예, 그린폴라 금 2만원. 자, 여기 하나 또 있어요. 둘이 거의 두 개씩 이렇게. 예, 그린폴라 금 예, 2만원. 그 다음에 자, 실큐 금이라는 아이는 딱 한 개 있어요. 예, 실큐 금. 실큐 금은요, 요런 게 이렇게 금 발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자, 올려서 보여드려 볼까요? 금 발현이 이런 게 다 금 발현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예, 되게 멋있어요. 이 아이도 되게 멋있습니다. 아, 조금 이 아이 좀 더 키워서 맨 아랫 잎장 하나 정도 남겨놓고 낚싯줄로 이렇게 커팅을 싹 해가지고 예, 번식해도 이 아이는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금을 또 이렇게 번식하면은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많이 개체수도 많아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실큐 금이고요. 그 다음에 마튠힐 금이에요. 이 아이. 예. 요 맨 아랫 잎장도 금 이렇게, 예, 이렇게도 금, 다 이렇게 금 발현이 되게 멋스럽게 잘 들어있고요. 색감은 되게 붉은 톤입니다. 아주.
예, 이 아이 마튠힐 금 2만원. 자, 그러면 사이즈 얘를 한번 재어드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예, 7cm입니다. 예, 적은 사이즈가 적어 보인 아이는 제가 이렇게 재어드렸습니다. 7cm. 자, 그러면 또 앞에 여기 한번, 자, 이거 보세요. 임펠라 금이에요. 임펠라. 아. 자, 아고 잘 않고 얼마나 단단한지 잘 꽂히질 않아. 자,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다음에, 예, 너무 금이 잘 들어있어요. 예, 그렇다고 이거 올금 아닙니다. 예, 이렇게, 예, 금이 정말로 잘 들어있습니다. 임펠라 금. 네. 자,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는요, 아가야가 둘이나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어요. 예, 예, 임펠라 금 되게 멋집니다. 예, 이 아이들은 4만원씩. 네, 임펠라 금, 네, 4만원. 네. 이 아이들은 화분을 큰데 옮기면은 아가야도 좀 생성이 될 것 같고요. 더 멋스럽게 잘 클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이 아이들은 화분갈이를 지금 여름에는 통째로 이거를 톡톡 치면 이게 뿌리가 흙을 다 감싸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 애들은요. 그래서 이렇게 쭉 그 통째로 뽑아서 넣으시고, 부족한 부분 맨 밑에 마사토나 경석을 이렇게 좀 깔아서 놓으시고, 그 다음에 네, 부족한 부분에 용토, 우리 다육이 전용토 있죠. 그거를 좀 채워주시면 돼요. 굳이 얘네들은 뿌리를 흙에 있는 걸 다 털어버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름에는. 예, 그래서 부족한 데만 좀 이렇게 채워주셔요. 그러면 되게 이 아이는 더 잘 이렇게 클고 멋스럽게 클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렇게 한번 해주셔도 돼요. 절대 뿌리를 엉켜 있는 그 흙을 털어내시면은 얘네들이 아주 또 몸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째로 하면 톡 떨어져요. 워낙 뿌리가 얘네들은 좋아서 그 흙을 전부 뿌리가 엉켜서 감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톡 치고 부족한 부분만 흙을 채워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펠라금 4만원. 그 다음에 핑클 엔젤 금. 아, 이거 금이 정말 멋지게 잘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예, 이게 다 이렇게 금이 이렇게, 예, 금줄이에요. 이게 보시면 다 금줄. 예. 백금 같은 그런 뽀얀 분을 얘는 살짝, 예, 아주 살짝 이렇게 계란 그 안에 막처럼 이렇게 살짝 분이 하얀 분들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이게, 예, 줄이 백금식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 아이는 핑클 엔젤 금이에요. 이 아이. 이 아이 그거 어디 갔지? 가격? 이게 3만원짜리입니다. 예, 핑클 엔젤 금 3만원.
아, 가격을 또 빠뜨려 먹었네. 참 제가 이러니 사람이에요. <laughs> 제가 이런 실수 안 하면은 뭐, 예, 이게 3만원, 핑크 엔젤금 3만원이었습니다. 자, 러비스금, 러비스금. 아, 이거 너무 이게 끝이요. 아주 핑크핑크 하면서 얘 잎장은 우글우글우글해요. 이렇게, 예, 지 맘대로 아주 나오거든요. 얘도 커팅을 하고 안에 거 새롭게, 예, 잘 건조를 시켰다가 다시 심고 밑에 아이들 이렇게 새로운 자구가 많이 태어나올 수 있는 아이, 예, 러비스금 이런 아이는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보실 만한도 합니다. 러비스금 10,000원짜리예요. 도전해 보실 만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로 또 올라갈게요. 뉴 아우렌시스. 보통 아우렌시스 많이 보셨죠? 저희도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이 아우렌시스는 이 끝부분이 이렇게 보세요. 좀 달라요. 장미꽃 같이 그렇게 생겼어요. 좀 잎장이 길면서 그래서 이름이 붙여진 신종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붙여졌는데 이름이 뉴 아우렌시스. 그 아우렌시스하고 교배를 해서 나온 아이예요. 그래서 교배종이라고 했고요. 이 아이는 5,000원인데 요 앞에 보시면 이게 금입니다. 금. 자, 아우렌시스, 뉴 아우렌시스 교배에서 나온 그 금이에요. 이 아이는 20,000원. 네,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예, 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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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크게 식별을 자세하게 해야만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영상에서 보여지는지를 모르겠어요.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조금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이 금 발현이 이렇게 되어지는 아이입니다. 이게 뉴 아우렌시스 교배종에서 나온 금이고요. 이 아이는 20,000원이었습니다. 옆에 보시면 석금이 하나 있어요. 또. 예, 멋지잖아요. 예, 이렇게. 예, 목대 보세요. 예, 이렇게 묵은둥이, 예, 석금이었습니다. 석금이, 예, 20,000원. 네. 자연입니다. 자연으로 나온, 예, 군생입니다. 20,000원. 그 다음에 신종 하이트 폴리. 이거 진짜, 이거 완전히 그 형광빛. 예, 밤에 이렇게 깜깜한 데다 놓으면은 이게 아주 형광 불빛처럼 이렇게 아주 빛이 나는 거, 그런 색감이에요. 예, 아주, 아주 독특한 그런 색감입니다. 그런데다가 끈 라인이 다크, 예, 초콜릿 그런 라인으로 이렇게 되고 살짝 살짝, 예, 울리불리해요. 이 그 잎장 자체가, 예, 살짝 살짝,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정말 그 종자로 좀 더 번식을 하겠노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제가 사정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한번 선을 보여보겠으니 이거 꼭 하나만 저 좀 선 좀 보이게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거 특별히 이거 구해왔습니다. <laughs> 특별히 모셔왔어요. 이 아이는 예, 하이트폴리라고 해서 예, 신품종입니다. 예, 3만원. 네. 자, 오늘 이렇게 소개시킨 이런 뭐 하이트폴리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은 뭐 아우렌시스 교배종에서 나온 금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뭐 거의 시중에 별로 없습니다. 이거 그린폴라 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예, 그리고 조금 후에 또 다시 무슨 빌 게이츠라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엑스땡땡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예, 로즈베이 이런 아이들 또 신품종 여러분께 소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크리스폴리라는 아이 있어요. 크리스폴리. 예, 여기 두 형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예, 여기 크리스폴리 12,000원입니다. 예, 그 다음 션샤인. 아, 이거 너무 멋져요. 색감이 아주 색감이 독특하고요. 예, 아가야들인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선사인 <laughs> 10,000원. 네, 선사인 10,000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로즈베이라는 예, 신품종 예, 이 아이가 12,000원. 자, 몇 센치인가요? 8cm입니다. 로즈베이 이 아이 예, 12,000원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 빌 게이츠라는 아이, 이게 젤리가 되네요. 젤리예요. 이게 젤리. 예, 예, 이 젤리. 얘가 가격대가 10만원입니다. 자, 가격대 10만원이고요. 젤리, 빌 게이츠 젤리. 예, 얘는 이렇게 되어져서, 자, 그 다음에 이 옆에 아이는 완전체 젤리가 아직 덜 됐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덜 된 아이들. 예, 젤리로 이렇게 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두 아이는, 이 아이는, 네, 젤리, 빌 게이츠. 아, 이름도 참, 이 빌 게이츠 이거 들여다 놓으면, 저희도 이렇게 빌 게이츠처럼 부를 얻을 수 있을까요? <laughs> 예, 그만큼 명석했던 거죠. 그분은 독특하게. 그래서 빌 게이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 제가 지금 소장하면서 키우고 있는 아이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요. 예, 보여드리는 걸로 합니다. 이거는 마리아 백금이에요. 근데 저희 농장은 되게 빛이 강해요. 근데 금은 빛이 너무 강한 데 있으면은 색감이 아주 금 같은 그런 색감이 좀 덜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아가야는 제가 5아이를 얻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예, 저 이제 요 아이를 이렇게, 잘 이렇게 번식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가야들도 다 이렇게 자구도 떼을 것이고요. 여기도, 예, 이렇게 탁 커팅을 좀 할 것입니다. 해가지고 또 자구도 더 받고 또 번식을 좀 더 시켜보려고 하고, 예, 마리아 백금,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엘콘 쌩얼이에요. 자, 워낙 빛이 좋다 보니까 저희 이게 불긋불긋한데, 예, 굉장히 강합니다. 대신. 자, 쌩얼. 제가 한 2년 전에 이 아이들을 모셔왔던 것 같아요. 근데 요 화분에서 키우니까 그렇게 많이 커지지도 않고 단단하면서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리아 금도 여기 이렇게 있어요. 예, 마리아 금도 되게 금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잘 들어가고 있고, 여기는 블랙간츠가, 예, 이렇게 아주, 예, 산반적으로 잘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신품 모란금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예, 신품종입니다. 이게 딱 자연군생으로 하나를 아가를 데리고 있는, 예, 모란금 이 아이 10만원. 예, 이렇게. 자, 그냥 일반적인, 어머야, 여기가 이게 에스라이트가 이렇게 뚝뚝 이렇게 떨어졌네. 예, 얼굴에. 예, 이거는 그냥 일반 모란이고요. 얘는 금이에요. 이거 보세요. 예, 해피 모란이라고 그래서요. 이 아이는 12,000원. 이름이. 예. 자, 아이시 퍼플이라고 여러분, 예, 많이 접해 보셨나요? 예, 아이시 퍼플 6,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는 사이즈는, 예, 9cm가 나오는 아이인데, 네, 보라색, 핑크 보라색이에요. 근데 되게 멋진 아이인데 그 아이들 수백 개 중에서 딱 하나 금이 나왔어요. 이렇게 딱 하나 금이 나왔어요. 예, 금 이 아이, 아이시 퍼플 금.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이 아이. 이거 10만 원인데요. 제가 번식을 좀 더 많이 해서 할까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번식을 하면은 또 많은 개체수가 더 많아지겠죠. 잇꽂이하고 하고 하면은. 근데 혹시 또 제가 소개를 올려드렸으니까 아, 나 이거 꼭 품어보고 싶다. 이거 국내에 딱 한 개일 수 있습니다. 없어요. 장담하건대 없습니다. 이 아이. 예.
자, 아이시 퍼플, 예, 이 아이 금은요, 예, 10만원짜리고요. 예, 일반 아이는 6,000원짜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조금 시간이 또 갔는지도 모르겠는데 저희 그 에버그린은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을 하고요. 저희는 화분채로 배송을 합니다. 요즘에 하도 화분채로 보내주냐고 말씀들을 하셔서 아예 제가 이렇게 아예 써서 보여드리는 걸로 오늘서부터 하기로 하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체국 택배를 저희들은 이용을 하고요. 주문은 010-4145-6077로 해주셔요. 그러면 제가 빠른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버그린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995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7월, 8월 주일은 휴무일로 정했습니다. 덥고 하니까 하루 휴무해서 충전하고, 또 저희 농장에 없는 아이들도 또 묵은둥이 아이들, 또 신품종 좋은 아이들을 또 일요일 오후에 또 저 살짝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갖기 위해서 7월, 8월 주일은 휴무일로 했으니까 착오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끝까지 함께 이렇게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불금 즐거운 그런 시간 되시고요. 늘 에버그린을 사랑해 주셔서 시청해 주신 모든 구독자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구독, 좋아요를 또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